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또 시간이 흘러서 오늘은 칠 강 사전 활용을 해볼 텐데요. 내용 짧아요. 그래서 뭐 강의가 길진 않습니다. 되게 짧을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 딱 하면 금방 끝납니다. 이 사전 활용 문제도 수능에서 출제되고 하는 어, 부분입니다. 내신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수능에 나오니까 잘 봐둬야죠. 자, 앞에 지난 수업을 떠올리면서 해보죠. 만약에 살다 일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이건 무슨 어가 있다? 동음 이의어가 있다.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에 살다 일 이렇게 있으면 동음 이어가 있다. 이게 없으면 아, 동음 이어가 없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됐니? 그 다음에 사전에서 끝에가 뭐로 끝나면 다로 끝나면 얘는 용언일 거예요. 알았죠? 얘는 뭐일 거라고요? 용언일 거라고요. 알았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용언이라고 써있진 않아. 그럼 용언의 밑에 산다 되니까 얘 뭐? 동사 이렇게 써있을 거예요. 알았죠? 됐니? 어, 동사 이렇게 써있을 거야. 그러면 만약에 동사인 단어도 있고 형용사인 단어도 있다면 동음이의어일까? 다의어일까? 어떻게 생각해? 사전을 찾아보면 동음이의어로 처리하고 있다. 알았니? 됐니? 어, 그러니까 아, 있다라는 말은 동사도 있고 형용사도 있거든. 오늘이라는 말은 명사도 있고 부사도 있거든. 알았지? 음, 다의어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돼. 알겠니? 오늘 일, 오늘 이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오늘이라는 단어에 부사가 먼저 나와. 그럼 밑에 가면 명사도 나와. 알았지? 근데 뜻을 부사 일 대 일, 이, 삼, 명사 일 대 일, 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알았지? 이해됐니? 자, 요게 뭔지 알겠지? 요 위에 있는 거. 됐니? 근데 뜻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 그럼 무슨 어라고? 다의어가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럼 사전적 의미는 몇 번? 일 번. 얘가 중심 의미가 되겠다. 알았지? 밑으로 갈수록 뭐야? 확장되는 거지. 이해됐니? 근데 살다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뭔가 물리적인 건 아니지. 그지? 물질적인 건 아니지. 그래도 뜻이 좀 더 범위가 넓어지면서 삼 번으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잘 봐. 일 번 옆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 번 옆에는 요런 게 있잖아. 그렇지 않니? 자, 요걸 잘 봐둬야 돼. 요걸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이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봐. 자, 서술어. 그렇죠? 서술어. 선생님이 이번 오늘 말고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문장 성분 설명할 때 이제 설명할 거야. 알았지? 다음 주에. 자, 서술어라는 문장 성분은, 알았지? 성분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를 나타낼 때, 그렇지? 그걸 뭐라고 하냐면 서술어의 무슨 수? 자릿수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자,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를 서술어에 뭐라고 한다? 자릿수라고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잘 들어. 지금부터 하는 말은 서술어는 반드시 주어를 필요로 하는 거야. 알았니? 서술어는 반드시 뭐? 주어를 필요로 해. 따라서 모든 서술어는 몇 자리 이상이야? 한 자리 이상인 거야. 알았지? 자, 한 자리 이상인 거야. 자, 이제 잘 봐. 얘 있지? 한 자리 서술어야. 됐니? 자, 얘 있지? 두 자리 서술어다. 알았지? 자, 얘 있지? 두 자리 서술어야. 알았니? 어? 그럼 잘 봐. 요거 있지, 요거. 요게 서술어의 자릿수 하나 필요하다는 거야. 알았니? 그럼 예를 들어서 잘 봐. 만약에 주다라는 말이 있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 나와. 이렇게 나와. 그럼 몇 자리 서술어야? 세 자리 서술어인 거야. 알았지? 자, 왜냐면 봐봐. 하나, 둘, 그리고 뭐? 주어. 이렇게 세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어만 있으면 되잖아. 몇 자리 서술어? 한 자리 서술어. 얘는 두 자리 서술어인데 어디에 살다 또는 어디에서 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러니까 얘 또는 얘니까 세 자리가 아니라 몇 자리? 두 자리. 누가 어디에 살다. 누가 어디에서 살다. 이해됐니? 그럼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누가 무엇을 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얘는 누가 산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럼 자, 이제 잘 봐. 누가 산다, 누가 어디에 산다, 누가 어, 무엇을 산다 라는 세 개의 단어는 뜻이 다른 거야. 알았지? 근데 비스듬해. 됐니? 됐니? 무슨 어라고? 다의어라고. 알았니? 자, 이제 두 번째 잘 봐. 만약에 서술어가 서술어가 타동사잖아? 어? 그러면 뭘 필요로 해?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서술어 타동사야. 그럼 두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지. 됐니? <clears throat> 됐니? 그 다음에 서술어가 만약에 되다 또는 아니다라는 형태면, 알았지? 어? 뭘 필요로 한다? 보어를 필요로 하는 거야. 됐지? 됐지? 이해도 돼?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 있잖아, 얘네. 얘네 문장 성분이 뭐게? 내가 어디에 산다 할 때 어디에? 부사어거든? 그럼 얘네 뭐라고 하냐면 필수적 부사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그럼 자, 여기는 뭘 필요하는데 무엇? 을. 그럼 얘는 무슨 어니? 문장 성분이? 목적어를 필요로 하잖아? 그럼 이때의 살다는 무슨 동사야? 무슨 동사야? 타동사인 거야. 그럼 이때의 살다는 자동사라고 하는 거야. 알았니? 이해됐어? 목적어를 필요하는 건 뭐라고? 타동사. 목적어가 필요 없으면 자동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니? 자, 이거 잘 중요해. 잘 봐. 자, 잘 봐. 그럼 이제 봐봐. 내가 문을 열다. 아, 문이 열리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해볼게. 잘 들어. 어? 그러면 열다라는 말은 타동사고 열리다는 자동사고. 맞니 틀리니?
네.
맞는 거야. 열다는 뭐? 목적어가 있으니까 무슨 동사? 타동사. 열리다는 목적어가 필요 없으니까 자동사야. 알았니? 근데 잘 봐. 열다라는 말은, 잘 들어. 열다라는 말은 주동사야. 알았지? 열리다라는 말은 피동사거든. 됐니? 어? 근데 잘 봐. 문을 열다라는 주동사가 문을 열리다라는 피동사가 되면서 자동사가 되었군. 맞는 말이야. 알았지? 됐니? 됐니? 자, 문을 열다는 무슨 동사인데? 타동사인데. 알았니? 시험 문제 이게 수능에 이렇게 나왔어. 수능에 잘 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렇게 됐어. 열다라는 단어는 중세에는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됐지만 현대국어에 오면 타동사가 타동사만 되는군 라는 말이에요. 근데 애들이 망창 틀렸어. 알았지? 봐. 열다라는 말은 중세국어에는 무슨 동사도 돼? 타동사도 되고 무슨 동사도 돼? 자동사도 되잖아. 그지? 근데 현대국어에는 뭐만 돼? 타동사만 되지. 왜? 자동사에는 열다가 아니라 뭘로 바뀌어야 돼? 어, 열리다로 바뀌어야 되니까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애들이 이거를 사동, 피동, 주동, 피동으로만 배워가지고 타동, 자동으로 되니까 왕창 틀린 거야. 그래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더라고. 알겠니? 자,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사전 활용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지금부터 하는 말 잘 들어. 이렇게 나와. 살다 이의 예문으로 무엇을 사용할 수 있겠군. 이렇게 나와. 시험 문제. 그럼 니네 이거를 이 번의 뜻인지 이렇게 볼 거 아니야. 어? 그랬더니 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풀면 안 돼. 알았지? 왜 안 되냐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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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 다 뭐해? 비슷하기 때문에 얘 뜻인 것 같기도 할 때가 많아. 알았지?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이 예문은 살다 이의 예문으로 적절하겠다라고 하면 일이나 몇 번에도 넣어봐? 삼 번에도 넣어봐. 더 적절한 게 삼 번이잖아? 그럼 삼 번인 거야. 그게 틀린 거야. 알았지? 애들이 이 번에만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근데 왜 안 되지? 뜻이 다 뭐해서? 비슷해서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완전 뜻이 다르면 되는데 뜻이 비슷비슷하니까 순간 그런 뜻인 것처럼 보여. 알았니? 사전 활용하기 문제에서 틀리면 그게 많이 틀린다. 나머지는 읽어보면 되겠다. 알겠니? 자, 수고했습니다.